그래서 그리고 잘 보이잖아요. 일단 갖고. 그래서 폼나게 걸어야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으니까 걸었는데, 저는 어디에 집중을 했냐면 어, 선거법 위반, 정치자금법 위반, 그 다음에 어, 선출직 공무원의 정치적 중립 의무 위반, 쓰고 뭐 부여선관위, 충남선관위, 중앙선관위 확인했어요. 왜냐하면 선관위마다 유권해석이 다를 수가 있으니까. 그래서 어, 걸 수 있다는 거를 확인을 받고 걸었는데, 이쪽에다만 조금 신경을 쓰다 보니까 오 개 광고물법을 미처 생각을 못했던 거예요. 저쪽도 똑똑한 사람이 있어요. 그러니까 어, 뭐 일반인들은 막 저한테 군수가 어? 군정이나 제대로 하지 이런 거 한다 막 비난하지, 막 뒤져봤나 봐요. 오 개 광고물법을. 그래갖고 경기도에